오병이어교회 주차 소식입니다. 성도님들 중에는 교회 주변에 주차하셨다가 벌금을 내신 적이 있는 분들도 간혹 있으실 텐데요. 모르시는 분들은 어디가 주차 가능 구역이고 금지 구역인지 헷갈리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모르고 하였더라도 도로교통법을 위반하여 민원이 발생하게 되면 교회에서도 조치를 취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는 실정입니다. 이에 주차관리국에서는 오병이어교회 주변에 주차 가능한 구역과 주차 금지인 구역을 안내하여 성도님들의 차량을 안전하게 유도하고 주차 민원이 발생하지 않게 안전구역 내 주차할 수 있도록 유의사항을 알려드립니다. 이곳은 오병이어교회 정문입니다. 오병이어교회 정문 바로 앞쪽에는 인도와 경계석으로 구분되어진 소형 전용 주차 공간이 있습니다. 중형 이상의 차가 들어오면 좁은 주차구역 공간 안에 주차를 하지 못하고 경계석을 넘어 인도를 침범하기 때문에 도로교통법을 위반하게 되어 주차 단속 대상이 됩니다.
그렇죠.
대형차가 들어오면 이 각도가 이만큼 틀어져요.
아, 여기 나오 튀어나오지 않아야 되니까.
그러면은 두 차 공간을 다 차지해버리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요 단면이 작은 차 공간을 위해서 만들어 놓은 거기 때문에 소형차로 붙이면 여기가 열한 대가 들어와요.
음, 음, 네네네. 음,
그것도 정리를 잘하면 열두 대를 댈 수 있어요.
열두 대까지.
그러니까 한 대도, 한 대라도 우리는 더 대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는 중이다.
어, 그렇죠, 그렇죠. 음.
그래서 이 주차구역은 소형차 전용 주차구역으로 운영되고 있는데요. 이 공간에 한 대라도 더 차량을 주차할 수 있게 하기 위해 입차 시간과 순서를 지켜주셔야 합니다. 가장 안쪽부터 자료 화면과 같은 순서와 방향으로 주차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오 번 자리까지 모두 입차를 마친 후에 안쪽에 있는 육 번 자리에 주차를 먼저 하고 나머지 자리에 주차를 해주시면 차량을 최대로 주차할 수 있습니다. 입차 시간은 주일 오전 열 시부터 열 시 삼십 분까지입니다. 이후로는 교회의 대형 버스와 셔틀버스 운행으로 인해 입출차가 불가능하니 입차 시간을 반드시 지켜서 주차를 해주셔야 합니다. 대형 버스는 그 큰 크기로 인해서 입출차 시 많은 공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정문 주차장 진입로에 설치된 라바콘 구역에는 주차를 하시면 안 됩니다. 교회 버스가 없을 때에도 교회 정문 주변 라바콘 설치 구역엔 주차를 하시면 안 되는데요. 이 구역에 주차를 하게 되면 교회 주차장에서 나오는 차량들의 시야를 방해하게 되어 자칫 일 차로에서 오는 차량과 교회에서 나오는 차량이 부딪혀 사고가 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교회 후문입니다.
교회 후문에는 노상 양변에 삼십여 대를 주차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주차할 때 평행 주차가 아닌 인도 방향으로 후진 주차를 해 주셔야 합니다. 그래야 삼십여 대를 모두 주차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이 지금 보시면은 이게 갭들이 워낙 많아가지고 차를 더 세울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차들이 이렇게 예, 네, 네.
네. 네네네. 아, 이게 공간이 좀 벌어지는, 아, 그렇구나.
그래서 좀 이렇게 효과적으로 할 때는 차들이 없을 때는 이제 끝에서부터 이게 순차적으로 대주시면은 한 대라도 좀 더 세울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렇게 생각됩니다.
네. 아, 음, 네네.
여기 하얀 선 그어져 있죠? 하얀 선 그어지는 거는 저 멈춘 선, 선이라 그래서 그 선 바깥으로 들어가서 대면 안 돼.
그렇죠.
그 밖에도 이렇게 업무시설이 자리하고 있는데요. 이곳 통로 입구에도 주차를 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횡단보도 내 주차도 불가능하고 소방시설 구역인 소화전 구역도 주차가 불가능합니다. 소방시설 구역은 이렇게 빨갛게 표시가 되어 있으니 이런 구역은 피해서 주차를 해 주셔야 합니다. 그 밖에도 도로 모퉁이 황색 실선으로 두 줄이 그어진 구간은 주차를 하시게 되면 이 또한 도로교통법을 위반하게 됩니다.
그래서 도로 모퉁이 여기 아래쪽에 황색 이중선에는 절대 주차를 해서는 안 됩니다.
모퉁이에 두 줄로 된 황색선, 횡단보도, 소방시설 구역은 교회 후문뿐만 아니라 노상 대로변 주차 시 모든 구역에 포함되는 부분이니 성도님들의 유의가 필요합니다. 특히 이런 주차금지 구역은 주차관리국에서 라바콘으로 표시를 해두는데요. 이 구역은 주차할 시 도로교통법을 위반하게 되어 벌금이 나오므로 절대 주차하시면 안 됩니다. 오병이어교회 대로변에 주차할 수 있는 노변 주차는 주일 낮 십사 시까지 허용됩니다. 이후에는 벌금이 부과될 수 있는 점 꼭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교회 도로변 노상 주차 시에 시간 외에도 지켜주셔야 할 도로교통법이 있습니다. 먼저 차도 바닥이 빨갛게 처리되어 있는 곳은 어린이 보호구역이므로 이 구역에서 주차하면 벌금이 부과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어린이 보호구역으로는 교회 맞은편 골드클래스 아파트 방면과 교회 방면에서 소하 칠 단지 아파트로 가는 구역에 있는 구간입니다. 소방시설 구역에도 주정차가 금지됩니다. 소방시설 구역의 경우에는 빨간색 구간 표시가 되어 있으므로 이 구역에는 유의하시어 주정차를 하지 않도록 해주셔야 합니다. 골드클래스 앞 버스 정류장과 소하 육, 칠 단지 버스 정류장 구역도 주차가 금지됩니다. 도서관 맞은편에 있는 버스 정류장 구역은 버스 정류장인 동시에 어린이 보호구역이므로 주차해선 안 됩니다. 교차로에서는 우회전하는 모퉁이 차선 쪽에 황색 실선 두 줄이 그어져 있어 이 구간은 주정차하면 안 됩니다. 이 구간에서 민원이 많이 발생하는 만큼 성도님들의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교회에서 이마트 방면으로 가는 구간에서는 도시 녹지 공원 내로 차량이 올라가서 주차하면 안 됩니다. 부근에 있는 횡단보도 구역도 주차가 금지됩니다.
교회 도로변에 도로교통법상 주차 금지 구역이 다소 많지만 주차관리국에서 설치한 라바콘과 바닥이 빨간 구역만 피하면 대부분의 주차 금지 구역을 피할 수 있습니다. 주일에는 지하 이 층 주차장이 새신자들을 위한 주차 공간으로 운영이 됩니다. 성도님들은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적극 협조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새신자 우선 주차는 주일 오전 아홉 시부터 삼 부 대예배가 끝날 때까지 운영이 되므로 이 시간 동안에는 교구별로 미리 새신자 주차표를 받은 새신자분들만 지하 이 층 주차장에 주차하실 수 있습니다. 오전 아홉 시 이전에 지하 이 층에 먼저 와서 주차를 하셨던 성도님들은 새신자 우선 주차가 시작되는 시간인 오전 아홉 시가 되기 전에 미리 다른 주차 공간으로 모두 이동 주차해 주시길 바랍니다. 또 이면 주차를 하는 성도님들은 반드시 사이드 브레이크를 풀고 기어를 중립으로 해 주셔야 합니다. 그래야 이면 주차로 인해 진출로가 막힌 차량이 앞에 주차된 차량을 이동시켜서 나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잠깐 주차하고 다시 온다고 해도 이면 주차 시엔 반드시 사이드 브레이크 해제와 중립 기어를 해 주셔야 다른 성도님들이 불편함 없이 주차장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면 주차 시엔 운전석 앞 유리에 연락처를 꼭 남겨주시고 혹시라도 연락이 오면 반드시 받아주시길 당부드립니다. 지하 주차장에서 지상으로 올라오는 오르막길 통로에 주차하실 때에는 반드시 벽 쪽에 바짝 붙여서 주차하시어 이동하는 차량에 불편이 없도록 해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오르막길 통로에 주차 시 혹시 모를 사고에 대비하여 핸들을 왼쪽으로 꺾어서 주차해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바닥이 철판으로 되어 있는 구간은 밟으면 입출차 사이렌이 울리는 구간이므로 주차로 인해 차량이 이 구간을 밟지 않도록 해 주셔야 합니다.